어디 봅시다. 여기.
밥통을 열어야 돼. 밥통.
아, 밥통을 열고 밥만 먹으면 돼. 김치만 있으면 다 먹을 수 있습니다.
이거 김장김치인데.
아, 예, 뭐든 먹어도 되는 거죠, 김치?
그죠?
그럼 가능합니다. 여 밥그릇이 어디 여기 어디 봅시다. 아, 그 밥이 오호.
여기 선생님 여기.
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제가 퍼질까봐 일부러 육색을 늦게.
아, 괜찮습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김치만 있어도 맛있게 먹습니다.
네.
네.
잘 먹었습니다.
오.
네.
오케이. 와우 와우 와우. 아니, 멸치도 있고 김도 있네. 에?
그러지. 근데 김치만 주셨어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저 어떻게 산타 옷 잘 어울리나요?
네.
<laughs>
그래도 산타하고 잘 어울리고 얘기할라 했는데.
아이고야, 좀 더 참을 걸 그랬네. 어.
그러지.
그러네, 잘 먹겠습니다.
좀 참으시지?
그러니까 그럴 거 그런 거.
좀 참으셨으면 내가 이쁘다고 해줬을 거야.
<laughs>
독하시구나.
음. 음. 야, 김치가 너무 맛있네. 음.
그 3세반 할머니가 만들었, 3세반 학생 할머니, 어린이 할머니.
할머니가
그 3세반 어느 할머니가 김장을, 거기는 찜찜한 김장을 하는가 보다.
네. 아, 취미가 김장이에요?
아, 모르겠어요. 갖다 줬는데 또 갖고 오고 또 갖고 오고. 고맙습니다.
아, 진짜 맛있네. 음? 딱 맛이 그 시골 가면 먹는 그 맛있는 김치 맛이네.
그지?
예. 할머니가 만드신 거구나. 야, 이런.
김장김치를 여기 어린이집 원장님네 저기 시댁에서도 가져오고, 원장님 어머니가 해오고, 또 그 할머니가 해오고, 교사가 또 자기는 김장했다고 또 들고 오고.
이곳은 김치가 마를 일이 없네요.
그러지. 근데 많이는 안 갖고 와도 하도 막 갖고 와서 게 그냥 막 그거 하네. 주체를 못 하겠어.
<laughs> 너무 많아도 문제구만.
김장김치에 치여서 산다.
제가 맛있게 먹어드리겠습니다. 아, 요. 새우도 있고. 네? 야.
아니 아까쯤에 끓인 지 너무 많이 해가지고 육수를 덜어냈거든.
예.
그래갖고 육수 건 따로 끓여야지 했는데.
아유, 우리 조리사 선생님께서 맨날 애들한테 맛있는 밥을 이렇게 해주시니까 진짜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주시겠네. <laughs> 안 받으시려나?
누구지?
두 분이 계시다고 혼자 하시면 엄청 힘들지.
그게 내가 기운이 별로 없어.
그러니까 오늘따라 좀 안색이 안 좋아 보이시네. 예? 내가 선물이라도 갖고 올 걸 그랬네.
웃기는 한데 어깨도 아프고 그런데 그러지.
예? 웃는 게 웃는 것이 아니에요?
웃는 게 웃는 게 아닌데 그 노래도 있더만 웃는 게.
<laughs> 네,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laughs> 나 그 노래까지 아셔요? 응?
아니 그렇다고. 아니 그럼 나를 할머니인 줄 아는가 봐요. 나 우리 애들이 다 20대여가지고 나 겁나 현대적인 사람인데.
예, 예. <laughs>
우리 애들이 다 20, 20, 내년에 21, 25, 24 다 그래.
오메 꽃다운 나이네 진짜.
예, 그리고 막둥이가 17이에 내년에. 그게
막둥이가 17?
내년에.
와.
근데 나도 겁나 그거 해. 누가 보면은 이제 내가 머리를 이렇게 하고 다닐게.
아, 진짜 멋지십니다. 응?
나이 들어 보인다고 하는데
아니요. 아니, 절대 나를 원한 게 아니야.
오히려 다른 엄마들에 비해서 나는 더 요즘 아이돌 노래도 많이 알고 방탄도 팬이고 그래요.
아, 상처 팬이에요?
우리 딸하고 방탄 콘서트를 가려고 생각 중.
아, 진짜요?
진단께
야, 요즘에 그런 부모님이 어디 계십니까? 저도 나중에 그런 부모가 될 겁니다. 자식이랑 같이 소통하는.
선생님 조금만 기다리면 안 돼?
아니,
끓기만 하면 끝인데.
끓기만 하면 저 수업 가야 돼. 바로 수업 가야 돼요. 지금 몇 시죠?
지금 저거 15분 빨라. 12시밖에 아니요.
근데 제가 12시부터 수업이에요. 들어가야 돼, 이제.
그래요?
네.
아, 너무 아까운데.
아, 어쩔 수 없죠. 아니, 너무 김치랑 맛있게 김이랑 먹었습니다.
근데 오늘따라 드릴 것도 없고.
아이고야. 이렇게 밥을 먹을 수 있는 거 자체가 뭘 드릴 그.
아까쯤에 여기 오렌지 주스 조금 남아있길래 내가 아래층 내려다, 아! 내가 그 집에서 돌아온 오렌지 주스 이걸 잊어먹고 있어.
밥알 한 톨 한 톨 다 먹어야 돼.
응?
좀 조금만 5분만 늦게 수업하면 안 되지.
5분만? 5분만 늦게 수업을 해보면은 <clears throat> 그 뒤에 연락을 해야 돼. 제가. 네. 이거 딱, 오, 야, 오렌지 주스까지.
떡만두 드시다가 또 괜히 뛰어댕기게 할 순 없고.
제가 마음만 받겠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떡만둣국은 이미 제 뱃속에 있어요. 예. 야, 아이고, 야, 요 주스.
만두라도 하나 건져드릴까?
아, 괜찮아, 괜찮아, 진짜 괜찮아요. 요 주스만 마시고 수업 들어가야 되게. 아따, 오렌지 주스도 한가득 따라주셨네.
피로회복. 근데 선생님도 인증샷 찍는 거 좋아하신가 보다.
예, 제가 취미로 유튜브도 좀 해가지고, 예, 뭐 그렇습니다. <laughs> 저는 항상 사진이나 영상 같은 걸 이렇게 남겨요. 네. 나중에, 아, 이땐 내가 이랬구나, 아, 이랬구나, 요런 더 추억들을 많이 회상하려고. 남는 건 사진이랑 영상밖에 없더라고요.
아, 아깝군.
이미 만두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 난 아직 밥도 안 먹었단 게 나도 밥 먹어야 된다.
이렇게 혼자 계신 게 밥도 아직 못 드셨네. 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예, 아이고. 주말 잘 보내시고요. 뭐야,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안녕.
말 짧아갖고 이야기하는 게 궁금해서.
안녕. 아, 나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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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말. 아, 정말. 예쁘게 앉아있어야 선물을 주지. 친구들, 이 앞으로 와서 앉아요. 앞으로. 자, 친구들, 우리 다음 주 수요일이 무슨 날인지 알아요? 뭐라고? 크리스마스지요? 아, 크리스마스에는 누가 옵니까? 산타 할아버지? 아, 산타 할아버지가 오시지? 산타 할아버지는 수염이 있지요? 수염이 있나요, 없나요? 없어요? 아, 수염이 검은색인가? 뭐, 파란색이야? 아, 하얀색이야? 아, 맞아. 생각해보니까 산타 할아버지는 수염이 하얀색이었던 것 같아. 그러면 산타 할아버지는 바다에서 오나요? 하늘에서 오나요? 바다에서 수영치면서 오는 거 아니야? 아, 하늘에서 와? 아, 그러면 산타 할아버지는 이 등에 날개가 있어가지고 날면서 오시네, 이렇게. 어?
뭐?
타고요.
뭐? 루돌프 타고 온다고?
네.
아, 그렇구나. 아, 루돌프는 기린이죠, 기린. 아, 루돌프 기린 타고 이렇게 내려오는 거 아니야? 어? 사슴이라고? 아, 루돌프가 코끼리 아니야? 아, 루돌프, 아, 사슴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은 어디 보자. 아, 루돌프가 사슴인데, 루돌프의 코는 돼지 코인가요? 아니에요? 하얀 색깔 코를 가진 코구나. 아, 친구들, 근데 루돌프 코가 맞아요. 빨간색인데 왜 빨간색일까요?
어두울 때 빛이니까요.
맞아요! 화이팅! 오, 맞아요. 내려올 때 어두운 빛을 밝게 비추기 위해서 빨간 코래. 루돌프가 앞에 있고, 그럼 산타 할아버지는 뒤에서 이렇게 스케이트 타고 오나요? 뭐라고? 맞아요. 썰매를 타고 오지요. <laughs> 자, 친구들. 그리고 산타 할아버지는 왜 내려오실까요? 맞아요. 선물 주러 오시는데 어떤 친구들만 선물 받을 수 있을까? 착한 친구들, 착한 친구들. 어떤 게 착한 거야? 뭐가 착한 겁니까? 말 잘 듣는 거? 누구 친구 말?
혼자 집 가는 거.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요. 그리고
도와주는 거.
음식 가리지 않고 김치랑 양파랑 야채, 채소, 과일 다 먹어야 해. 알았니? 네. 이런 거 다 남기지 않고 먹고 선생님 말씀 잘 듣고 엄마 아빠 말씀을 잘 들어야, 그래야 산타 할아버지가 진짜 선물을 주시는 거야. 알았니?
네.
우리 친구들은 선생님 봤을 땐 다 선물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선생님하고 신나는 크리스마스 창밖을 보라 율동 한번 해보자. 알았니? 자, 일어서. 자, 이제 율동을 시작해볼까요? 좋았어.